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연초 들어서 주식시장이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들의 주도되어 있던 2차전지 관련주들이 거의 연초 대비 30포인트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ETF 상장을 앞두고 급격히 올랐던 가상자산 시장도 20% 가까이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계 시장 경제에서 한국 경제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미미하다는 것을 이번 또다시 느끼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그 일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한민국 주식 시장이 왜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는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부동산 시장의 불안이 전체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시장의 다양한 규제 사항들이 해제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매도 금지를 이어서 금투세의 폐지, 상법의 개정까지 이어지는 패키지 상품들이 연속으로 쏟아지고 있지만 주식시장은 반응을 하지 않고 도리어 뒤로 후진하는 모습을 보이는 2024년 1월입니다. 장외주식 시장은 그래도 공모주 중심으로서 시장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공모주 관련 사기들이 극심히 늘어나고 있죠. 공모주 주식을 싸게 줄 수 있다는 허위성 매도물로 많은 개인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2024년 1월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작년에 상장을 철회했던 대어주들이 하나둘 상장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마켓컬리죠. 무엇보다도 첫 월간 흑자를 기록하면서 재상장을 추진하는 마켓컬리, 특히 뷰티컬리가 상당히 호황을 이루고 있고 기본적으로 매출 구조 자체가 좋아진 상태에서 2015년 1월 회사 설립 이래 9년 만에 달성한 월간 흑자 첫 기록이죠. 상각전 영업이익이 2020년 12월과 비교하면 100억 원가량 증가했습니다. 이는 일시적 효과가 아닌 구조적인 매출 비용 구조 개선 결과로 영업 활동을 통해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의미이기에 컬리에게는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켓컬리가 현재 시장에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현재 마켓컬리가 총 투자받은 금액은 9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나 현재 시가총은 6천억 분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마켓컬리가 상장을 추진한다면 반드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APR이죠. 돌연 상장을 2주 연기했습니다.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금감원의 요청으로 17일 증권신고서를 다시 제출해서 2주 후 상장에 도전합니다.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AP라는 금감원의 추가 설명 요청에 따라 지난 17일 장마감 후 증권신고서를 다시 제출을 했고, 증권신고서는 IPO 일정에 돌입한 기업들이 상장 첫 단계인 기관 수요예측에 앞서 상장 심사를 받기 위해 주주 구성이나 잠정 실적 등 기업정보, 희망 공모가 등 공모정보, 투자 위험요소 등을 금감원에 제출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투자 여부를 판단하는 실질적인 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APR이 새롭게 제출한 증권신고서에 따르면 매출이나 총 공모 주식수, 공모가 희망 밴드, 예상 시가총액 등은 수치에 달라지지 않았지만 앞서 제출한 증권신고에 기재된 기관 수요 예측일이 오는 22일에서 내달 2일로 연기됐습니다. 이에 우리 사주 청약과 일반 투자들의 청약 일정, 상장 일정 등도 최대 15일가량 뒤로 미뤄졌습니다. 이미 지난해 초 오아시스나 컬리, K뱅크, 서울보증보험 등 시장 관심을 끈 대어주들이 상장을 앞두고 일정을 연기했다가 최종 철회한 사례가 있어 APR을 투자하는 투자들의 불안감은 솔직히 가중되고 있습니다. 당시에도 기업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도록 하겠다면서 상장을 돌연 철회한 기업들이 늘었기 때문에 APR의 상장 연기 역시 기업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APR은 최종 증권신고를 제출한 지난 11월은 연간 실적 집계치 전망이 비교적 수월한 시기로 상장 전 실적 논란에서도 비교적 자유롭다는 평가를 받아 의문을 더하고 있다. 이런 상태에서 APR의 상장 심사 연기는 상당히 우려를 낳고 있는 상태다. 이에 장외주식에 있는 APR 주가도 급락하는 모습을 보인 한 주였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봐야겠지만 APR의 연중 최고의 매출액과 순이익을 달성한 상태에서 돌연 상장 연기는 어떤 식으로든지 공모주 흥행에 찬물을 끼얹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토스가 신세계 스페이 인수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수의 형태는 현금 10%, 나머지 90%는 토스의 지분으로 지급한다는 방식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스페이와 토스가 함께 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IPO 전 몸집을 불피는 게 모든 기업들의 형태인데 토스가 신세계 스페이를 인수했을 때 IPO의 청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종원의 더본코리아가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하면서 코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초에 다양한 기업들이 재상장이라든가 새롭게 시장에 진출하고 있지만 여전히 공모주 주식시장이 한편에서는 불안하게 흐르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단기적 투자 시장의 가장 좋은 시장이 공모주 주식시장입니다. 소영주의 장외주식 사관학과도 2024년도에는 공장 길라잡이라고 잡았습니다. 공모주와 장외주식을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으로서 그 역할을 충실히 다할 것이고 1월 달에 상장을 앞뒀던 APR이 2월로 연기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지 APR이 상장으로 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상장이 연기된다면 김이 빠지는 것이다. 그래서 공모에 임하는 사람들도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2024년 두 번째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